요요요요요요요 안녕하세요. 저는 원웨이크루를 대표하고 있는 비보이 제리입니다. 자, 오늘은 비비아이씨를 제가 또 심사를 보는 날이라서 비보이들의 어떤 big 이벤트, 또 한국 대표 선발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또 구경하면서 저희 이야기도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 피디님 뭐죠? 아, 나 혼자 산다 그런 컨셉으로 한번 찍어볼 거니까 재밌게 한번 봐주세요. 가볼까요? Let's go. 워크샵을 하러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은 비보이 윙이 지금 예, 워크샵을 하고 있어요. 어, 이런 워크샵이 생기면은 여러분들도 와서 한 번쯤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댄서들의 춤도 알 수 있지만 이 배우는 과정 속에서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생각이나 이런 거를 같이 또 공유할 수 있거든요. 그게 되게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댄서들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쳐요. 아, 오늘 비비아이씨를 또 만들어주시고 있는 우리 진조크루의 대장님이시죠. 예, 비보이 스킴. 네, 인사.
네, 안녕하세요.
네.
진조크루의 비보이 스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촬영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우리 제리 형님 여기까지 오셨는데 당연한 거라고.
<laughs> 얘가 <laughs> 이제 완전 프로야.
아니, 아니, 너무 자주 할 때까지.
요, 요, 비보이 윙. 예, 예, 요게 형제예요. 형제인데 이게 비보이 윙. 얼마 전에 또 새신랑, 예, 결혼했죠.
네.
여기 행복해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얼굴이 좋아 보이네요. 굉장히. 그래요.
네.
앞으로 또 게릿스트릿에 또 기회가 되면은 한번 그 또 윙의 이야기를 한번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기회 되면 뵙겠습니다.
자, 오늘 진조크루가 준비하고 있는, 예, 그런 모습. 예, 예, 진조크루. 예, yo, child, child. Yes. 자, 이거 설명 좀 해줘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투더딥입니다.
Into the Deep이에요. Into the Deep. 오늘 이걸로만 돈이 엄청 나갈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좀 서로 같이 support 해줘야 되거든요. 예. 자, 하나 샀습니다. 자, 다음 쇼핑을 <laughs> 가볼까요? 오늘의 추천, 추천 제품 없나요? 이거 뭐야? 아, 그냥 주는 거예요?
네, 뭐.
아, 근데 이거 영상 찍을 때 그냥 주지 말고 영상 안 찍을 때 그냥 줘. 네, 소개 좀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아, 파이브 나인즈는 비보이들과 이제 그 그런 같이 서브컬처 한 친구들이 만든 브랜드고.
자, 다음은 레아라킨. 진조크루가 이 레아라킨 옷을 굉장히 많이 입어요. small 하나 주세요. 예. 자, 이게 또 우리가 같이 이렇게 팔아주고 입어주고, 예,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이게. 예.
안녕하세요. 네. 비보이 웨어입니다. 어, 에아라키는 street dance scene을 기반으로 강도랑 fit이랑 춤출 때 최대한 멋있게 나올 수 있게 생각을 했고요.
애슐리 일로 와. 애슐리 일로 와.
Yo, 대한민국 b-girl의 미래, 예, b-girl 애슐리. 예, 본인 소개.
아, 저는 이제 원래는 광주에서 활동하다가 이제 최근에 서울 올라서 활동하고 있는 비걸 애슐리라고 합니다.
오늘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보이 대회가 있을 때 예전부터 계속 오셔서 support 해주시고, 예, 한 번쯤은 제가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한번 이런 얘기를 나눠보고 싶었어요. 왜 이 비보이 공연을 보러 다니세요?
맨 처음에 비보이를 이제 보기 시작한 계기가 우연히 이렇게 미국에 갔다가 그, 그 전에 선입견은 거의 비보이들이라면 그냥 약간 날라리?
음,
노는 애들, 공부 안 하는 애들, 그런 막 문신하는 애들, 이제 그런 이미지가 별로 이렇게 안 좋게 봤는데 막상 대했는데 그 눈빛이 다 천사.
음, 그렇죠. 맞아, 맞아. 아, 천사 좀 심했다.
<laughs> 아니 진짜 천사.
근데 천사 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즘은 약간 좀 변했지만 <laughs> 살면서 이렇게 천사 같은 눈빛을 가진 애들이 비보이를 하는 걸 처음 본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 정말 흠뻑 빠져서 알십육부터 보기 시작해갖고 그때부터 이렇게 한 명, 두 명 알기 시작하니까 또 재밌잖아요.
예.
알아주고 오셨어요 하고 이러면 또
아, 어, 어, 왜 나, 연세가 있으신 분이, 왜냐면은 씬에서 이, 이런 분들을 보기 쉽지 않거든요, 대회장에서. 그런데 조그만 잼부터 시작해서 커다란 대회들 다 참여해 주시는데, 저도 그때부터 이제 인사드리기 시작하고 너무 감사하니까 이렇게 와주시고 항상 비보이들 응원해 주시고, 예. 음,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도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말씀하셨지만 어, 천사 같다고는 표현하셨지만 약간 이 친구들의 순수한 열정을 아마 그 누나에서 많이 보신 것 같고요. 대회장에 오셔서 느끼시면은 영상이랑은 꽤 좀 다른, 예, 예, 완전 틀리시죠.
어, 완전 틀리죠. 예, 예.
예. 앞으로도, 예, 계속 계속 이렇게 와주시고 인사.
걸을 수 있으면. <laughs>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나 지금 무릎이 안 좋아.
<laughs> 아무튼, 예, 앞으로도 자주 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Yo, 일로와, 일로와. 비보이 씨포, 리버스 크루, 예, Korea legendary crew 중 하나죠. 리버스 크루의 비보이 씨포. 아무튼 우리 비보이 씨포 오늘 리버스 크루를 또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멋진 배틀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어, 대회가 시작되기 때문에 대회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와, 정말 멋, 멋있다.